사랑은 언제, 어디서 시작될까요? 우리는 예상하지 못한 순간, 예상하지 못한 사람과 사랑에 빠지곤 합니다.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과의 첫 인사, 마음속 깊은 곳에서 느껴지는 따뜻한 떨림. 그 감정이 사랑의 시작일까요? 사랑은 마치 봄날의 새싹처럼 조용히 피어나기도 하고 번개처럼 강렬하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설렙니다. 작은 메시지 하나, 짧은 통화 하나에도 마음이 두근거리죠. 하지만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함께 시간을 보내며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의 다름을 받아들이는 과정이죠. 때로는 싸우고 때로는 오해하며 서로를 더 깊이 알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사랑은 감정에서 의지로 자라납니다. 같이 밥을 먹고 서로의 손을 잡고 그저 옆에 있어 주는 것만으로도 사랑은 자랍니다. 그렇다면 사랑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상대방을 위해 기꺼이 노력하는 마음입니다. 좋을 때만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힘들 때도 곁에 있어 주는 것. 사랑하는 사람의 아픔을 함께 아파하고 기쁨을 두 배로 나누는 것. 사랑은 상대방을 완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사랑은 결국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빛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그 순간이 바로 사랑이겠죠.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해보세요. 그 한마디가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들 테니까요. 사랑, 여러분에게는 어떤 의미인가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사랑의 의미를 댓글로 남겨주세요.